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. 핫?
안녕.
안녕하세요.
저 뭔가 달라진 것 같지 않나요?
전혀 모르겠는데요.
<laughs> 숨김없이 이랬는데 그냥 찌르는 거더라고요.
<laughs> 어렵게 생각했네. 음, 이 정도는 되죠. 맞아요. 제 동생이 유진이랑 저보고 닮았다고 그러는 거예요.
왜? 닮았어?
그래서 아, 진짜?
진짜로? 어.
이랬는데 진짜 닮았대요.
제일 좋죠. 언니 예쁘니까.
어, 저도 좋아요. <laughs>
<laughs>
아, 아니, 아, 저도 완전 좋죠.
아, 머리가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.
완전 맛있다.
음, 음.
그치?
언니 뭐 그런 거 없어요? 요즘에 빠져있는 거?
어, 그거 먹을까요?
나 이거, 이거 내 스타일 아닌 것 같아.
이 스타일이라면서.
음. 야식에 마라탕 먹으면 부을 듯.
내일은 괜찮아. 내일은 괜찮잖아요. 그쵸?
부을 거야.
나도 부를 거야.
완전 부을 거야.
<laughs> 푸라닭 눈치 챙겨 밥. <laughs> 아, 미안, 미안합니다. 너 지금 치킨 생각밖에 안 나지? <laughs> 어.
아니야, 아니야.
저 우리 이천이십 년에도
밥은 먹어야지. 라고 댓글이.
그치? <laughs>
<laughs> 미안, 미안. 제가 미안합니다. 제가 이러려고 이런 게 아니라 저희가, 저희가 밥을, 저희가 밥을 못 먹어가지고요.
어, 제가 지금 밥을 안 먹은 지 좀 됐어요. 네. <laughs> 할 말은 없는데요.
저희가 밥을, 밥을 못 먹어서요.
할 말은 없는데요.
콜라는 제로 콜라 먹으면 되니까.
맞아요. 아직 콜라 남아있으니까.